나는 정당하다. 법원에 남부지법에 가처분을 걸었어요. 하나는 당원 투표가 흘러가고 있었어요. 당에서는 쌍권이 야 그럼 당원 투표 해보자.
음.
당원에서 한덕수를 원하면 그대로 가자.
음.
이게 9시에 끝나거든요.
음.
ARS가.
아,
발표를 안 한 거예요. 근데 11시 15분에 발표를 합니다. 비대위를 열고.
음.
뭐라고 하냐면 아주 근소한 차이로 후보 교체에 대해서 찬반 투표가 반대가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근소한 차이였기 때문에 우리는 김문수로 가게 된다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첫 번째, 왜 2시간이 걸렸을까요? 이상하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근소한 차이인데 이게 미공표 여론조사래요. 근데 제가 김문수 캠프에 물어봤죠. 혹시 숫자 보셨냐고.
음.
안 준다는 거야.
네.
음.
그러면서 이 기자 지나간 일을 왜 이렇게 캐냐. 그래서 김문수가 됐잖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 이건 당원 투표를 이긴 게 아니다. 이걸 못 밝힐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건 가처분에 이제 눈을 돌렸죠. 요거 봐라.
음. 어.
가처분이 이상한데.
아.
저녁 9시 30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김문수 쪽에서 국민의힘 상대로 소송을 걸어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네.
예.
저거는 인용됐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사실은 후보자 자격을 박탈을 전격적으로 그렇게 새벽에 해버렸잖아요.
음. 어.
예,
어.
국민의힘에서.
예,
야.
나 아직도 웃겨.
예.
내가 지금 2박 3일을 웃고 살아.
어질어질합니다. 예.
네. <laughs>
<laughs> 내가 2박 3일을 웃고 사는데 사실 정치가 희극이면 국가는 비극이다.
<laughs> 어질어질합니다, 진짜.
이런 말이 있죠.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건 국가적으로 안 좋은 건데 그래도 웃겨서 참을 수가 없어.
하, 진짜 어질어질합니다.
그래서 방송 때 내가 많이 참으면서 하는데 결국 웃어.
예.
웃기는데 어떻게 해.
이거는 진짜 어떤 드라마에서 어떻게 이렇게 써도 야 이거 드라마 안 봅니다 사람들.
아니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말이 됩니까 이게?
내가 인공지능을 아주 그 파워 검색을 동원해가지고
네.
어,
야 이것과 비슷한 동서고금
다른 나라의 사례.
어,
동서양 어디든 좋은데 비슷한 사례 이렇게 웃기고 엽기적인 정치 스캔들이 있으면 찾아와.
어. 한번 찾아봐라. 어,
그러니까 한 10개를 찾아냈어.
네.
네.
그래 읽어보니까 1972년 민주당 부통령 후보 사태 번복 파동 있고 또 작년에 이제 바이든에서 해리슨으로 후보 교체 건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내내 읽어봤는데 문제는 안 웃겨.
음, 음. 아, 그쵸, 그쵸. 음.
아!
<laughs>
이걸 보다가 그걸 보니까
있을 수 있는 일이지, 그 정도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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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웃겨, 안 웃겨. 그래가지고 더 찾아봐. 저 어디 동양 쪽에 어디 뭐 이런 것들 찾아봐. 뭐 해가지고 또 몇 건 있는데 내 일일이 소개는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안 웃겨.
음, <laughs>
그래서 내가 보니까 그거는 저기 뭐냐 한동훈도 그러고 왜 뭐 동서고금에 없던 일이라고
네.
그쵸.
뭐 역사 정당 정치 역사상 없었던 일이라고 얘기를 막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얘기가 맞아.
음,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대한민국의 K 정치.
<laughs> K 엽기 정치.
이게 이거를 그냥 각본으로서 넷플릭스에 띄워.
예.
이러면 저절로 흥행이 된다고. 이거는 독보적이더라고. 없더라고.
없죠, 없죠.
근데 이거는 새벽 2시 30분에 후보자 지위를 전격적으로 박탈하고 그다음에 후보자 지위 공고를 내는데 새벽 3시부터 4시까지 1시간 동안 서류 32가지 종을 자쳐서 직접 국회로 방문해라.
4시까지. 예. 예. 맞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진짜 이게 어떻게 아유 진짜.
그러니까 이제 참 뭐 저 한덕수는 좋다고 간 거 아니야.
네.
그런데도 나머지는 다 기가 막힌 거 아니야.
아, 그죠.
이게.
한덕수가 꿀떡 삼키려던 그 대선 후보.
아,
결국은 다시 네, 도루묵이 됐죠.
아,
아, 그 제가 그 사실 주말에
네.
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기사를 하나 썼습니다.
네.
네.
예, 제가 간만에 좀 단독 기자 제가
아, 단독 기사, 단독 좋아,
네.
예.
단독. 이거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
와 진짜
예,
잘 들어야 돼.
이거는
요거 제가 오늘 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선고했거든요. 제가 어제 12시간을 갈아 넣었어요. 이거 쓰려고.
네.
와, 진짜 힘들었어요.
네, 지금까지는 전초전이고요. 이 기사를 설명해 주는 게 오늘 진짜 방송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저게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변호사님 이제 설명 잘하니까 저게 이제 김문수 가처분 승소 송달료 이제 승부전 이건데 이게 이제 요약을 한 줄 요약을 제가 해드리면 이런 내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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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로 결정적으로 그 교체가 실패한 거 있죠.
네.
이건 어떻게 알려졌냐면 당원 투표에서 이겼다는 거야.
그렇죠. 김문수 교체가 된 게.
예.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게 교체된 게 일요일 날이거든요.
네.
토요일 날
네.
토요일 날.
밤인데 토요일 날 5월 10일이에요.
네. 5월 10일 새벽.
5월 10일 저녁에 그 23시 그러니까 자정으로 가면서 이 모든 일이 발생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토요일 날 그 당직이라서 회사에 있었어요.
음.
회사에 있으면서 이게 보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니까 two track 하나는 가처분을 걸었어요.
네.
음.
김문수 후보 쪽에서 그날 오후 5시에 안 된다.
음. 음.
후보자 나는 정당하다. 새벽 3시에 한덕수만 넘은 거 맞냐라고 법원에 남부지법에 가처분을 걸었어요.
음. 오케이.
그리고 하나는 당원 투표가 흘러가고 있었어요.
음.
당에서는 쌍권이 야 그럼 당원 투표 해보자.
음.
당원에서 한덕수를 원하면 그대로 가자.
음. 음.
그 두 개 쭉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9시에 끝나거든요.
음.
ARS가.
아, 음.
저녁 9시에 끝나요. 발표를 안 해.
음.
발표를 안 한 거예요.
9시에도?
왜? ARS는 전자집계라서 9시면 집계가 돼요. 표를 깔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근데 11시 15분에 발표를 합니다.
네.
음.
비대위를 열고.
음.
그러면서 신동욱 대변인이 뭐라고 하냐면 근소한 차이로, 아주 근소한 차이로 김문수 후보 후보 교체에 대해서 찬반 투표가 반대가 높았다고요.
음. 음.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로 가자 이거야.
네. 네.
음.
그래서 근소한 차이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김문수로 가게 된다고 발표를 합니다.
아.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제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왜 2시간이 걸렸을까요?
음.
아니 집계한 거 9시에 말하면 되거든.
발표하는데.
그렇죠.
예,
ARS는 바로인데.
그렇지. 음.
이상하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근소한 차이인데 이게 미공표 여론조사래요.
음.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나중에 그 다음날.
네.
그러니까 나한테 알려달라는 게 아니라 미공표인데 당사자한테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결과를.
한덕수하고 김문수는 그걸 볼 권리가 있어요.
네.
아.
예, 어찌됐든 간에.
그렇지.
근데 제가 김문수 캠프에 물어봤죠. 혹시 숫자 보셨냐고.
안 받대.
음.
안 준다는 거야.
네.
음.
왜? 없으니까.
아, 어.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저는 그러니까 의혹인데 아 이거는 없을 수 있다.
의혹이지만 없을 수 있다.
없을 수 있다. 아니 당원 투표를 하는데 왜 없냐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투표는 없거나 내지는 그러니까 중간에 뭐 ARS 한번 소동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당탕탕 했는데 아무도 몰라요.
어,
네.
그러니까 존재 유무도 모르고
음.
어,
이게 후보자 쪽에 보여주지도 않고 근소한 차이로만 얘기를
어,
음.
해요.
어,
그러면서 지나갔는데 이 기자 지나간 일을 왜 이렇게 캐냐.
어, 어, 음,
그래서 김문수가 됐잖냐. 됐으면 됐지 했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 이건 당원 투표를 이긴 게 아니다.
당원 투표를 이긴 거 아니다.
예, 예.
예,
그게 있든 없든 뭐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음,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못 밝힐 이유가 없거든요.
음.
그렇지.
심플하게 밝히면 아니 숫자 공개하잖아요.
어,
해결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아 이건 가처분에 이제 눈을 돌렸죠. 요거 봐라.
어, 어,
가처분이 이상한데? 예, 했는데 이게 그날 9시 30분 저녁 9시 30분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전자소송을 했거든요.
어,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이제 법률가시니까 김문수 쪽에서 국민의힘 상대로
네.
음, 음,
소송을 걸어요.
그렇죠.
야, 너 나 쫓아내라는데 안 되지. 이렇게 딱 거는데 그때 뭐가 냐면 가처분 송달료라고 있어요.
음.
이게 뭐냐면
네.
송달료.
예, 송달료. 이게 이제 그 종이를 송달하는 비용이에요.
음,
근데 전자소송에 송달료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예, 이게 이메일 하나당 30원이에요. 60원인가.
어, 어,
돈이 안 들어가. 근데 9시 반에 그 양쪽에 서버에 뜨거든요.
어,
제가 그 캡처본도 있어 사실은.
음.
있는데 송달료로 5만 원을 더 내라는 통지가 뜹니다.
어,
추가 납부.
네, 5만 원. 그러니까 돈 부족하니까 너 더 내라.
음. 음.
근데 아까 말했지만 제가 이메일 하나에 30원이랄까요?
어,
그럼 여기다 1,000개를 더 넣어야 돼. 자료가 1,000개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의문이 들었지. 어? 송달료로 5만 원을 왜 더 달라고 하지?
그렇지.
사람 보내면 5만 원 나오거든.
음.
네, 그러니까 네.
인편으로.
근데 이게 인용이 됐을 때 그 집행관이라고 법원에서 찍어가지고 야, 너 이거 들고 빨리 갔다 와라. 왜? 이 이메일은 뭐냐면 전자송할 때 회피 전략이 있다며요. 들어 누워버려.
어, 어,
이메일 안 열어.
그쵸.
여기서 이제 안 열 수도 있잖아요.
네.
내지는 전화 안 받으면 돼.
음.
어, 어,
근데 사람이 찾아가면 만날 수밖에 없거든.
음.
음,
그래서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이게 이 저희 가설이에요.
네, 네.
가설인데 권영세 그 비대위원장한테 직접 찾아가면
네.
어,
집행관이 필요합니다.
음.
집행관이.
예, 그러면서 종이를 주는 거야. 너 인용됐어.
음, 어,
김문수 빨리 복귀해줘. 이러잖아요. 그 즉시 복귀해줘요.
음.
어,
그래서 추가 납부 송달료는 무슨 의미냐면 제가 봤을 때는
네. 음.
예.
저거는 인용됐을 가능성이 높다. 네, 그러지 않고서는
그러니까요.
그럼 인편 배달료라고 본 거잖아요. 5만 원이.
그렇죠, 그렇죠. 그게 합리적인
어, 어,
의심.
해석이다.
그렇죠.
네,
오케이.
근데 이거는 굉장히 기자 정신으로 예리한 지점이다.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예, 너무 예리한 지점이다.
어,
왜냐하면 지금 김문수가 당원 투표로 다시 대선 후보 자격을 회복했다라는 거를 이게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온라인 당원 투표를 했는데 어떻게 김문수가 이겼지? 이해가 안 가네?
네.
어,
왜냐면 그 전까지 쭉 한덕수가 치고 나갔거든요.
어, 음,
분명히 온라인 상에서. 근데 김문수가 결과가 깠더니 이겼다고? 이해가 안 가는 지점에서 시작을 하니까 기자 정신으로 야, 이거 가처분에서 뭔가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예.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예.
라는 그 의심에서 시작했지만 왜 가처분을 그렇게 긴급하게 열었는데 결정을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굳이 추가 납부 송달료까지 빨리 납부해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는 가처분이 법원에서 어떻게 보면은 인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의심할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이 사건에서는 법원이 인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할 수 있죠. 높았죠.
왜냐하면 우리 이제 방송 전에도 이정주 기자님이랑도 얘기했지만 이게 대선 후보 자격이 박탈되기 전이랑 박탈된 후랑은 지위가 다르거든요.
완전 달라요.
그렇지.
예.
근데 박탈되기 전에 내 지위 인정해줘라고 법원에다 청구하는 거랑 그때는 아니 뭐 내가 지위를 인정해주고 안 주고 지금 지위 맞잖아요.
그렇죠.
지위 맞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박탈됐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박탈된 거 이건 아니지 라고
그렇죠.
음.
법원에서 제동을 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
그러면은 야 그러면 법원에서 만약에 이 가처분 인용이 되면은 그러면은 김문수 살아나고 한덕수 자기가 등록한 유일한 후보라 그러고 그러면 이건 완전히 후보가 없을 수 있는 상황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아.
야, 이 지점을 찾아낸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게 물론 가정이에요.
네, 가정이죠.
알 수가 없고 법원도 당연히 모르죠.
네.
근데 저는 그런 의심을 했다는 거고 김문수 캠프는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거 간단합니다.
음.
제가 지금도 말씀드린 게 죄송한데 당 혹시 당직자 보시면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표를 까시면 돼요.
네.
까면 저한테
그렇지.
결과를.
알려달라는 게 아니라 김문수 캠프에
어.
그렇죠.
알려주세요.
어.
근소한 차이인지 차이가 얼마인지 궁금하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캠프가 궁금해.
음.
어.
근데 왜 안 알려주는 겁니까?
음.
그러니까.
못 알려주지 이거 뭐가 있나요?
맞아요.
이미 끝났는데.
어.
네.
이미 모두 끝났는데.
어.
야, 이 지점 설명이 안 되는 지점을
자, 그래서 5만 원이 나오고 국민의힘 그 지도부가 이때부터 어떻게 반응했는지 이젠 이 설명이 필요해.
예.
네.
예.
야, 5만 원 뭐 하고 뭐 온대?
예.
자, 이걸 봤어 지도부가. 그 다음 수준?
그래서 저는 9시에 이미 ARS 끝났는데
어, 어,
네.
사실 지도부는 당내 선거 하잖아요.
음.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나온지.
음.
어,
음.
그러니까 제 첫 번째 가설은 ARS가 그러니까 중간에 없을 수도 있다. 이건 하나의 의혹이고 가설이고 모르지만 있었다 할지라도
네. 네.
어,
보세요. 예를 들면 한덕수가 이겼다 쳐봐요.
음,
그러니까 김문수 이겼는지 한덕수 모르지만 제 경우의 수를 나눌게요.
네. 음.
한덕수가 ARS 이겼어.
음.
어,
근데 이겼다고 발표를 했네.
네.
근데 만약에 가처분 들어왔어.
네.
예를 들면 인용됐네.
인용해.
음.
어,
그럼 이거 만약 개쪽 먹는 겁니다. 진짜로.
그렇죠.
그렇지.
진짜로 그러니까 당원으로 밀어붙였는데 법원이 찍어버린 거야.
음. 음. 네.
어,
그럼 여기서 또 우당탕탕 발생해요.
음.
나중에 수사받아야 돼.
네. 그리고 그게 있어요.
직권남용.
이제 캠프에 제가 들었는데 이게 이제 새벽 3시에 막 꼼수 썼잖아요.
음. 네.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정당법하고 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렇지.
법원에서 이거를 가처분 인용을 해주는 순간에
네.
어,
말 그대로 나중에 이거를 자행한 사람들 있죠.
음. 그쵸.
어,
이 사람들은 수사 대상 올라요.
수사 대상에 오르지.
쌍권이 수사받을 수 있어요.
음.
어.
라고 그 변호사들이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음.
아, 그러면은 자, 그날 9시에는 당원 투표가 문제가 아니었어.
그렇죠.
법원의 가처분 인용이 되느냐 마느냐가 내 목줄이 달린 문제야. 나 나중에 수사받을 수 있어.
그렇죠.
이게 지금 결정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 되니까 야 당원 투표는 저기 뭐냐 절대 까지 마.
예. 그렇죠.
이래놓고 법원 판결에 맞춰서 다시 이제 전략이 바뀌었다.
세팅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당원 투표라고 그냥 떠다 밀자.
예. 그렇죠.
아 그것 때문이라고 하자. 법원 빼고 쪽팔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당원 투표라고 해야 뭔가 그나마 이제 여태까지 막장 개막장이었던 것에서 이제 민주적으로 선출되었다.
그렇죠. 그렇죠.
아,
포장을 하는 거죠.
예, 예,
포장을. 사실은 법원에서 인용 나오고 당원 투표에서 한덕수가 뭐 인정이 되고 그러면 이게 두 명이 되면서 이건 진짜 완전히 이렇게 되는 상황까지 갔을 수 있거든요.
아, 어,
후보
예,
아,
등록 못할 수 있어요.
예.
국민의힘 과연 후보가 누구냐? 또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이거를 이 상황을 2시간 동안 이제 머리를 싸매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걱정한 거야. 이 쌍권이 걱정한 거는 이거 인용되면은 후보 등록을 못하는 사태가 올 수도
네.
못할 수 있죠.
있는데 그건 자기들이 다 뒤집어 써야
못하죠. 두 명이니까. 네.
예.
된다고. 야야 안 되겠다. 그래느니 그냥 김문수 직인 주자.
음.
그런데 이것을 10일 날 조선일보가 경고했어요. 예, 아주 정확하게 경고를 했습니다.
아. 아, 기사가 있었죠.
기사가 나왔어요.
9일날.
아니
음.
아, 10일인가요?
10일 기사로 나왔어요. 예, 10일 기사로 나왔는데 이게 저기 뭐냐 법정의 판결에 따라
어.
네.
국민의힘 후보 못 낼 수도 있다.
음.
이 기사가 10일 날 딱 나온 거야.
못 넣을 수 있죠. 예.
그리고 기사를 엄청 길게 한 면을 다 털었어.
음음음.
그리고 이걸 예측했다는 거야.
음.
이 기사 내용이 잘 된 이런 기사는 조선일보밖에 안 썼거든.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기사 명칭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 지금 찾아보실 수도 있어요. 법원에 맡겨진 국힘의 운명, 판결에 따라 대선 후보 못 낼 수도.
그럴 수 있었죠.
그런데 사실 저는 법조인이기 때문에 그거는 솔직히 예측이 됐어요. 이 가처분 인용이 되면은 대선 후보가 못 낸다 여기까지 예측이 됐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기자분이 쓰신
음.
아, 이거 9일 날이네.
거지만 9일 맞잖아요.
9일 기사야.
제가 9일에 그걸 봤거든요.
아,
그래서
아.
9일이네.
이 정도는 예측 가능한 수준이었는데 사실상 그 판결과 이 당원 투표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를 야 이거 가처분 이거 인용되는 거 알고선 회의에서 이거 11시 반에 한 거 아니야?
아,
예.
라고 밝혀낸 이정주 기자가 야 이거 신의 한 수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올해 기자상이야.
예. 아이, 아닙니다,
예.
이거 퓰리처상.
아닙니다. 예.
아니 사실 이게 아니라고 하면 국힘에서 밝히면 돼요. 몇 퍼센트인지 근소한 차이로 김문수가 이겼다는 거 어느 방송에도 설명 못하고 있거든요.
밝히면 돼요. <laughs> 예.
알았어. 그러면은
네.
예.
이걸 이정주 기자가 이런 의혹을 시나리오로 짜서 기사를 썼어.
예.
네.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그 뒤로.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하나의 합리적인 추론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어, 어, 어,
제가 여러 가지 취재를 한 다음에 제 말이 맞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기자는 의혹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고 풀리지 않는 몇 가지 아까 제가 왜 2시간 끌었을까?
어, 어,
왜 11시 13분에 발표해서 왜 근소한 차이라는데 왜 당사자에게 안 알려주느냐?
네.
어,
저한테 알려달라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음.
미공표 알겠다니까요.
네.
아니 그 얘기는 했고
예.
네.
그래서 어떤 반응이 이
예. 그래서
네.
기사의 여파, 후효과,
딱 했더니 일단은 제가 국민의힘 사람들한테 딱 얘기하면
네.
음,
다들 의원들이 만나서 제가 근데 이거 인용됐을 가능성이 높던데요.
네.
어,
예, 그럴 수도 있다 하면 의원들이 저랑 악수를 하다가 갑자기 손을 놔요.
네.
어, 어,
어? 하면서 동공지진.
네.
어,
근데 정치인들이잖아요.
예.
어,
감이 오거든.
어.
그랬을 수도 있다.
아.
아,
그거를 서로 순간적으로 전기를 느끼는 거야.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건 지도부 말고는 일반 평 의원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네.
모를 수도 있지만 이 당의 행태를 너무 잘하는 거지.
아, 음, 아,
그래서 제가 이 의혹 제기를 할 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런 말 안 합니다. 이런
음.
어, 어,
말 안 해요. 왜? 자기들이 자기 자신 알거든.
음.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해볼까요? 이게 여론조사가 김문수 후보가 이겼다고 하잖아요.
네. 예.
저는 쉽게 믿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겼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지금까지 여조 보세요.
네. 네.
11일 전까지 여조를 당원의 한정에서 쫙 보잖아요.
어, 어,
한덕수 후보가 김문수하고 붙었을 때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네.
제가 본 거는.
음,
맞아요.
네, 당원 한정에서.
네.
그러니까 여조는 사실 역투표 들어오니까
당원 한정에서. 음. 음.
어, 음, 음,
일반 여조에서는 뭐 삐까삐까 한 적 있어요. 근데 당원을 국민의힘 당원으로 한정하잖아요. 거의 한 번도 못 이깁니다.
음.
음, 음,
늘 한덕수가 위야.
그렇죠.
단일화는 한덕수로.
네.
왜냐면 그 여기 전략투표 하겠다는 거거든.
아,
전략투표.
그랬는데 happen to be로 11일 날 마지막 전쟁에서는 딱 한 타인데 그 여러 번의 게임 중에 이 전쟁으로 보자면 앞에 10판을 깨지고
어, 어,
음.
마지막 한 판 이겼네.
음.
어,
근데 그 한 판이 결정타였네. 이게 설명이 됩니까?
안 되죠.
아,
이게 합리적인 설명이 돼요?
아무도 설명 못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지금.
어. 아니 그러면은 한덕수 입장에서는 열받잖아.
<laughs> 네.
당원
네.
네.
투표도 저거 공개가 안 되면 내가 이겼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stop the steal.
네. 네.
네.
<laughs>
그죠.
저기 이거 부정선거 저기 조작해서 발표했다.
그죠, 그죠.
네.
그죠.
나 같으면 부정선거론으로 나는 승부한다 이거지. 근데 한덕수도 믿어버렸구만.
그죠.
예, 속아버렸구만.
그런데 법원이 브레이크를 잡고
그쵸.
아,
있으니까 Stop the steal을 떠나서 브레이크는 법원이 지금 잡고
그쵸.
그건 좌파 사법 카르텔이기 때문인 거야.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 저기 재판부는 그래서 믿을 수가 없고 국민의힘이 stop the steal.
물러가라! <laughs> 네. <laughs> 그럴 가능성.
이 부정선거론을 제기해도 이건 될 법한 얘기라고.
아. 아.
네.
그런
참 더 이상 캐면은 국민의힘에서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정주 기자님.
아, 안 좋아하죠. 제가 사실 이거 취재할 때 모든 캠프가 저를 안 좋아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김문수 캠프조차 심지어 당에서는 당연히 야, 당원이 이겼지 하고 싶고 그게 그 저간의 사정이 그러니까 인용인지 기한인지 아무도 몰라요.
아. 네. 네. 네.
모르는데 저는 그런 의혹을 제기한 거고 가능성을 가지고 그럼 국민의힘에서는 어찌됐든 야, 당원으로 이겼어 이렇게 말하고 싶고 당연히 한덕수 쪽도 이 부분을 당원에서 졌으니까 명분 있게 이제 퇴장하고 싶은 거고 특히 김문수 캠프는
그렇죠.
당원이 나를
그지 당원이 날 지혜 지지했다. 이게 더 좋은 모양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세 명에게 모두 불편한 진실이야.
아.
그걸 제가 깼습니다.
네. 아, 이거.
취재하려고.
좋아. 그런데 지금 벌써부터 당원들이 쿠데타를 막았다.
아니야, 아니야. 지금 보니까 예.
당원들이 이제 당내 민주주의의 승리다.
예.
아.
국민의힘 당원들이 이렇게 합리적이다. 이런 세탁을 하잖아요.
<laughs> 예,
이건
아.
세탁이네요.
평가가 좋거든.
네.
예.
오만 신문이 이건 다 좋게 썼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로 우려먹기 좋고.
아.
그렇죠. 오늘 다 그렇게 깔렸잖아요.
말 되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게 진짜 이 방송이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된다.
<laughs> 예.
<laughs> 아니, 이거를 설명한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어느 방송에서도 왜 어떻게 이 김문수가 여론조사에서 이겼지?
그렇죠. 한 번도 못 봤죠? 예. 음.
설명이 안 되네?
예.
야, 그렇다면 그 여론조사 그게 안 되나? 온라인에서의 그렇게 기대등등하던 그 한덕수를 밀고 있던 그 세력이 어떻게 졌지?
음.
아니 봐봐. 지금 이 순간에 김문수도 속고 있어.
네.
네.
<laughs>
김문수도 이 당원 투표는 포기했었다고.
음.
그 질문 문항이 이거예요.
그렇죠, 문항이.
후보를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고자 하는데 찬성하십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김문수는 말해서 아예 빼버렸어.
음.
그럼 한덕수 어때? 그러면 좋아 싫어 요것만 묻는 거거든. 이러면 김문수가 이걸 알고 아 끝났구나.
음.
당원 투표에선 졌다. 저기 저 법정에 가서 최후의 호소를 해보자. 김문수도 이래고 있었는데 아니야.
그렇죠.
당원 투표에서 이겼어. 그러니까 김문수 반응이 뭐야?
음.
어? 이런 투표는 이기는 법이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본인도 당황했을
자기가 본인이
맞아요.
거예요.
당황해가지고 이런 투표는 찬성이 더 많을 건데
예. 예.
그쵸.
그런데 반대가 더 많았다고?
그렇죠.
부결됐다고? 이러니까 원래 김문수가 어리버리하잖아.
네.
그냥 넘어가서 감동입니다.
음.
이렇게 되고 자기도 속아 넘어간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의 필살기가 있잖아. 이 회칼로 푹 찔렀어.
음.
이래가지고 죽은 건데 한 대 그리고 때렸거든. 그다음에 그러니까 찌른 건 빼놓고 자기가 법정에 그 칼로 그리고 한 대 툭 때린 걸로 이걸로 죽었다고 보여 상대방이.
음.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저는 어제 합리적인 의심을 한 거고 풀리지 않은 의문들을 제 기사에 다 담아놨어요.
네. 네.
그리고 남부지법에도 이제 받았는데 아니 물론 이거는 시행되지 않은 가설이라서 저는 하나의 의혹 제기를 한 거고 그 의혹에는 증거들이 있는데 남부지법 말로는 이제 뭐 저거 뭐 추가 납부가 꼭 그런 의미가 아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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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편할 때도 뭐 쓴다 뭐 얘기를 해요. 알겠어요.
음.
알겠는데 그 우편 송달료가 추가 납부한 거는 김문수 캠프에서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예, 그 전자소송 쭉 하는데 대리인단에 뭐 우편이 있으니까 그 우편 요구하는 대리인들 한 명 있었대요.
음. 네. 음.
여러 변호사 중에 국민의힘 쪽에 뭐 그렇다 치고 근데 저는 그거조차도 지금 본질은 또 그게 아니에요.
음.
그게 맞다 치더라도 김문수 캠프에서는 여러 가지 정황들을 봤을 때 이해가 안 된다.
음. 맞아요.
본인들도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맞아요.
본인들도 아까 말씀대로 당원 우리가 이겼다고?
본인들도.
<laughs>
<laughs> 아니 자기들도 그렇게 설명한다니까요.
네.
예, 제가 진짜로 딥하게 deep state한테 물어보잖아요.
네.
Deep throat한테 아니 제가 물어봐요.
예.
그 의원님도 안 믿으시죠, 솔직히? 예?
<laughs>
<laughs> 어제까지 판판이 지다가 오늘 이겼다고요?
네. 예.
의원님 이거 stop the steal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내가 이런 걸 모르고 아까 경향TV 나가가지고 당원들이 이제 지도부의 피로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laughs>
드디어 이건 아니지 이러면서 내가 아름답게 해설했네.
예. 예.
아우, 나도 이거 이상하다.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저는 약간 마이너리티 리포트를 그 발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네.
아,
이 튀는 거,
음.
아,
이런 튀는 거 제가 이제 이걸 잡아냈다.
아,
그리고 이 가설에 대해서는 아무튼 당과 어디도 예, 명백하게 저한테
그쵸. 밝히면 됩니다. 음.
음,
그걸 밝혀주시면 돼요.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네. 네.
어,
예, 당의 수치를 알려주시고 명백하게 양쪽에 하면 돼요.
네. 네.
예, 그러면 근데 그것도 사람들이 당원들이 못 믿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예.
어,
왜 쥐고 있었냐 이거야.
그쵸.
어,
9시에 11시까지 예, 왜 쥐고 있었냐.
예. 11시까지. 예.
상황을 보려고 한 거거든.
그 상황에 대해서 이걸 <laughs> 고민을 해봤는데, 아, 두 명이 되면 이거 마지막에 이거 어떡하지?
<laughs> 그죠?
야, 어떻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가처분에서 그 9시 반에 이제 왔다고 했잖아요.
네.
음,
기각이 됐으면 그때 투표를 내리면 그게 한덕수가 이겼다면 그때 깔라고 한 거야.
네. 음.
아,
그러니까 선제적인 게 법원 가처분이거든.
그쵸. 맞아요.
예, 그래서 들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먼저 발표했다가는 법원에 이렇게 뒤통수를 맞으면은 이제 완전 아작이 나니까 그럼 후보가 없어지는 사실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예, 투표는 후순위고 우선순위는 법원의 가처분이거든.
네.
그래서 그걸 기다렸던 거예요.
그러면 딱 사실은
아,
저는 그래 봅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제가 기대했던 거는 후보가 없어지겠구나.
음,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어.
예,
이게 아우 아침에 한덕수 후보가 등록했다고 그러고 저도 이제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이러길래 여기 후보가 없어지겠구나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는데 예.
예,
그나마 마지막으로 쌍권이 그 당을 구한 거예요.
네. 네.
왜 그러냐?
<laughs>
이런 전략적 판단을 못하고 야 앞에 것도 기각됐잖아.
음,
뒤에 것도 기각이야. 뭔 소리야. 이렇게 망상에 빠져가지고 당원 투표 까버리고 빨리빨리 후보 교체 이랬다가 뒤통수를 맞았으면 법원에서 인용된 게 날라왔으면은 진짜 후보 못 내는 상황이거든.
음, 맞아요.
그렇죠.
난리 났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완전히 이제 조선일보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거든요.
음.
뽀개집니다.
네.
맞아요.
뽀개지는데 이때 정신을 차린겨.
음.
음,
이거는 저 법원 가처분 봐야 돼.
음,
음.
이거는 뭐냐? 거기까지라는 거야. 이 사람들이 쿠데타를 해도 한계가 있어.
음,
네.
음, 그렇죠.
윤석열도 그러고 해보면은 온갖 똥은 다 싸질러 놓고 그 다음에 배째는 순서인데
네.
그렇죠.
여기는 항상 못 가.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항상 싸질러지기만 하더라.
네.
맞아요.
거기까지 못 가는 거야. 배를 못 재더라고.
음.
애매하게 올라갔다가, 예, 자기들이 안전한 구간에서 딱 싸워보려고 하는.
네. 아, 진짜. 음.
사실 그래가지고 후보 등록에 문제가 생기면은요.
음,
이거 70년 한국 정당사에 초유의 사태인데 이건 진짜 세계적 사례를 못 찾거든.
그죠.
정말 못 찾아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들 완전히 이제 그 당원들한테도 그렇고 온 지지자들한테 복날에 개패듯 얻어맞아야 된다고.
그죠. 그 선거자금 580 날라갑니다, 이제.
네.
어,
아.
그건 선거할 때 써야 되거든.
네.
보조금.
그러니까 이게 어떤 nightmare, 하나의 이제 재앙이 닥치고 있는 순간이었어요.
음.
그래서 2시간 동안 수구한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김문수 이렇게 된 거지.
네. 그것도 모르고 당원의 승리인 것처럼 포장된 어떤 모습.
예. 예. 예.
저는 지금 이
아, 나도 속았어.
예.
가설이 굉장히 지금 귀가 오늘 하루 종일 해설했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이게 합리적이고, 예, 합리적이고, 예, 귀가 확 열린다.
합리적입니까? 설득력 있죠? 예, 예. 사람들은 저보고 음모론자라고 하지만
아이.
아,
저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원래 지동설 얘기하면 중세 미친놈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 어,
제가 처음 미친놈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닌데 이렇게 했을 때 너는 왜 이렇게 믿지를 못하냐.
어.
근데 이게 의심하면서 이제 저희 직업이 의심하는
네.
이거는 5만 원이 밝혀준 진실이야.
직업이거든요. 예.
아.
그 5만 원 아니었으면 꼬일 뻔했어.
그렇죠.
근데 5만 원은 송달료.
예.
여기서부터 문제가 된 거야.
예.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를 캐치한다는 자체가 정말 기자 정신이 아니고서는 이
어,
아, 감사합니다.
질문하는 기자만 가능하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 제가 제 입으로 자랑하기 그래서
아, 네.
아,
제가 이거 취재하려고 겁나 엄청난 예.
그쵸. 근데 그거 제가 딱 알아봤잖아요.
예, 예,
이건 기자가 아니면 이거 할 수가 없는 일이다. 이거
예.
어.
변호사들은요, 그렇게까지 심도 깊게 생각을 못 해요.
예. 그렇죠.
왜냐면 이게 법률 그쪽만 생각하지, 이렇게 돼서 이 마쿠에 이렇게까지 생각을 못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거 의심을 해야 되는.
변호사들조차도.
그럼요.
그렇죠. 왜냐면 법 테두리 안에서 이게 사고 방식이 있거든요.
테두리 안에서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세상을 비틀어 봐야 되거든요.
아. 네.
왜 이럴까?
아, 어,
그렇죠.
예, 뭐 채상병 사망했을 때도 그렇잖아요.
오늘,
사람들은 뭐 사고사 당했다. 어? 이상한데?
음.
맞아요.
그때 이제 그 의심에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요.
어? 왜 갑자기 구명조끼 안 입혔지?
이걸 일컬어서 비판 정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비판적 사고.
아, 좋게 말씀해 주.
모든 철학의 출발이죠.
음, 음,
예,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그 어떤 그 자율적이고 독립적이며 비판적 사고가 우리의 이제 지성을 만들고 언론을 만들고 우리 저녁 방송을 만들고.
음, 그렇죠. 음.
가만히 있어봐. 지금 동접자 몇 명이요?
동주 1286명.
저기 아 그래요?
오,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아무튼 이만큼 이제 이런 사단이 이게 이렇게 막장이었다.
네.
아,
이걸 막 이제 국민의힘의 지금 한 이 2박 3일간의
네. 네.
음,
이 막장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금토일.
예,
네.
아,
여러분들이 빨간 약 먹을지 파란 약 먹을지 잘 보시고 진실을 알고 싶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네. <laughs>
<laughs> 자, 그거. 예.
그러니까 막장은 막장인데 어떤 막장이냐.
음.
예를 들어서 주유소 습격을 한 거야.
음.
응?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서랍 털고 현금 털고 다 털었는데 저쪽에서 기동 타격대가 오네.
예. 예. <laughs>
근데 퇴로가 막혀 있네.
예.
그래서 서둘러서 그동안 훔친 걸 다 원위치 시켜놔.
아, 그거죠, 그거죠.
서랍에 훔친 거. 야 임마 이거 여기 있었잖아 이 자식아.
<laughs>
거기다 놔 임마. 그러면 거기다가 다시 돈 넣고 그다음에 금고 다시 돈 넣고 잠그고 그다음에 이제 원위치 시키느라고 혼비백산을 한 거야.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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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2시간 동안 한 거야.
맞아요.
그게 2시간이야.
예, 요겁니다.
그래서 주유소를 털었다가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그다음에 기동 타격대가 와서 그래요.
비유가 딱 정확해요. 음. 음.
우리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우리 아무 짓도 안 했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나 CCTV는 돌아오고 있었다.
아.
예, 그 CCTV의 증거들이 있는데,
네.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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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저기 흩어진 증거들을 정말 이렇게 기자 정신으로 찾아내는 것.
그렇죠. 예, 걔네 다 지웠거든. 근데 그러나 안 지워진 그 사각지대 제가 요건 뭐지?
네. 음. 예.
요건 뭐지?
예.
<laughs> 퍼즐을 맞췄다.
예.
아,
<laughs>
네.
맞췄다.
예, 한번 뭐 나중에 또 보시면 돼요.
네.
지금이라도 억울하시면 공개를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공개를 하시면.
그렇죠. 궁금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 그런데 민주당이나 그쪽의 후보 캠프에서 이걸 정밀 분석해가지고 TV 토론 대책을 쓰면 돼요.
예. <laughs>
응.
듣자 하니 지지율이 좀 떨어지셨다던데 한덕수 후보가 지지율이 높아서 되는 걸로 알고 계셨던데 인정하시냐?
아, 음.
뭐 이렇게 하면서 툭툭 건드려줘야 됩니다.
네.
그럴 때 한마디 탁 잘못하면은 또 허위 사실이에요.
그렇죠. 선거법 위반. 예.